네, 안녕하세요. 네, 순균 씨와 함께하는 72시간 유세 현장 속으로. 그런데 우리 순균 씨 어디 있나요? 순균 씨 어디 계시지? 어?
자, 지금부터 72시간 선거 강행군에 들어갑니다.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성원 꼭 한 표 부탁드립니다. 장 대변인, 지난번처럼 자신 있지?
그럼요, 자신 있습니다.
파이팅!
네.
72시간 릴레이 유세 파이팅! 자, 반갑습니다. 꼭 이기고 돌아오겠습니다. 자, 잘들 하고 계세요. 반갑습니다. 정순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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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요일 오후 가로수길을 찾으신 우리 강남구민 여러분 고맙습니다. 우리 가로수길이 활성화돼야지만 우리 서울시 경제가 활성화되고 대한민국 경제가 활성화됩니다. 가로수길을 많이 좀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정순균!
예, 투표날까지 있는 힘, 겁먹던 힘까지 최대한 발휘해서 한 분이라도 많은 지지 얻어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압구정 재건축 책임지겠습니다.
강남구청장입니다. 오늘 하루 행보 잘 마치시고 행복하고 건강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순균 씨의 72시간 화이팅! 화이팅!
기호 1번 정순균! 기호 1번
정순균!
청장님, 강남 주민이요.
예, 아이고, 아이고. 자, 반갑습니다.
되시는 거죠?
아, 그럼.
구청장은 정순균!
반드시 자, 화이팅!
네! 화이팅!
건강하고 행복한
큰 그림을 가지고 잘 살림살이 해 나갈 수 있는 유능한 일꾼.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72시간 릴레이 유세 현장 속으로 저는 바빠서 이만 갑니다.
더 가까이 소통하고 더 멋진 강남을 만들기 위해서 준비하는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기호 1번 정순균.
안녕하세요.
유튜브를 함께 하고 있는 시청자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일요일 건강하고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우리 소중한 벗들과 약속 있으시면은 우리 강남의 강남역 네거리, 또 신사동 가로수길, 압구정 로데오길, 또 영동대로 코엑스 찾아주셔가지고 맛있는 음식, 영화도 보시면서 우리 강남의 아름다운 풍광 또 좋은 시설들 잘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영동대로 시대를 열기 위해서 고민하고 또 고민하고 일해왔습니다. 이제
반드시 꼭 청무에서 재선에서 여러분의 공약을 반드시 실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구청장은 투표하면 구청장은 정순균! 투표하면 이긴다! 구청장은. 정순균!